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타르트 수세미입니다. 녹차 타르트, 에그타르트입니다. 타르트 수세미 만드는 전체 영상은 이미 올려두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6단부터 9단까지 좀 더 코가 잘 보이는 실로 상세 설명드리겠습니다. 여섯 번째 단 한길 긴뜨기 하나 둘 셋, 한길 긴뜨기 앞걸어 늘려 떠주기 한번 이 세트를 12회 반복합니다. 저는 11회 반복해서 왔습니다. 마지막 세트 함께 해보겠습니다. 한길 한길 긴뜨기 뜨는 위치입니다. 항상 바늘 위에는 두 가닥의 실이 걸리게 바늘을 넣어서 떠줍니다. 하나, 둘, 셋. 그 다음 코에는 앞 걸어서 한길 긴뜨기 늘려 떠줍니다. 위치 중요합니다. 앞 걸어뜨기 위치입니다. 한길 긴뜨기 하나, 둘, 셋. 한길 긴뜨기 앞 걸어서 늘려 떠주기. 같은 곳에 한 번 더 해줍니다. 그리고 사슬 기둥코 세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이때도 두 가닥의 실이 위쪽에 걸려야 합니다. 빼뜨기 해줍니다. 앞걸어 늘려뜨기 한 곳은 표시가 잘 됩니다. 이때 첫 번째 앞걸어 늘려뜨기 해줬던 부분 두 코에는 표시링을 걸어서 표시해 둡니다. 표시링 걸린 부분이 6단입니다. 일곱 번째 단은 연결단입니다. 에그의 5단과 빵의 6단, 이 부분을 짧은뜨기로 한 코에 하나씩 뜨면서 연결해 줍니다. 보시면 에그의 5단도 60코이고 빵의 6단도 60코입니다. 함께 떠보겠습니다. 이렇게 둔 상태로 에그 5단까지 떠진 부분을 마주보게 올려놓습니다. 이런 형태로 올려주어야 합니다. 그 다음 기둥코 하나, 빵 부분에서 한 코, 에그 부분에서 첫 코 표시해둔 표시링 부분에 넣어서 짧은뜨기 해줍니다. 그 다음 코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합니다. 빵에 한 코, 에그에 한 코. 이때 두 가닥의 실이 항상 걸려 있어야 합니다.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끝까지 떠보겠습니다.
62코 다 떠주었습니다. 첫 번째 짧은뜨기에 바늘 넣어서 이때도 두 가닥의 실이 걸립니다. 빼뜨기 해줍니다. 일곱 번째 단을 끝내고 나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. 확인하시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. 여덟 번째 단은 방금 떴던 일곱 번째 단 위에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 해주고 앞걸어 한길 긴뜨기는 표시링 걸어둔 여섯 번째 단에 떠줍니다. 함께 해보겠습니다. 기둥코 하나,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 해줍니다.
앞걸어 한길 긴뜨기는 여섯 번째 단 표시링 걸어둔 곳에 넣어서 앞걸어 한길 긴뜨기 해줍니다. 그 다음 앞걸어 한길 긴뜨기는 표시링 걸어둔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해줍니다. 앞걸어 뜨기에서 늘려뜨기를 해주었기 때문에 모든 코에 앞걸어 한길 긴뜨기가 두 개씩 있습니다. 이 부분 잘 찾아서 지금 떴던 것처럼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표시링은 방금 뜬 부분으로 다시 걸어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 짧은뜨기 합니다. 짧은뜨기 위치 하나, 둘, 셋. 그 다음 앞걸어 한길 긴뜨기 이 부분에 해줍니다. 6단의 부분에 정확하게 해주시면 됩니다. 다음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. 앞걸어 한길 긴뜨기, 앞걸어 한길 긴뜨기, 한 코에 하나씩 모양대로 쭉 떠주겠습니다.
이번 단은 아주 중요합니다. 짧은뜨기는 뜨던 곳 7단에, 앞걸어 한길 긴뜨기는 아래쪽 6단에 꼭 확인하고 떠주셔야 합니다. 첫 짧은뜨기에 넣어서 빼뜨기 합니다. 정확한 위치에 떠주시면 이렇게 타르트 모양이 잡혀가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이 12개가 됩니다. 다음 마지막 단 9단입니다. 짧은뜨기 했던 곳에 빼뜨기 해줍니다. 그리고 앞걸어 뜨기는 8단 앞걸어 뜨기에 떠줍니다. 짧은뜨기, 아니 빼뜨기 합니다. 첫 번째 빼뜨기에 바늘 표시링 걸어둡니다. 그 다음에 빼뜨기 2개 되었습니다. 그 다음 앞걸어 한길 긴뜨기 표시링 걸어둔 곳에 해줍니다. 다음 코 앞걸어 한길 긴뜨기 표시링 걸려있는 곳입니다. 다음 코는 빼뜨기 하나, 둘, 셋. 한 코에 하나씩 해주시면 됩니다. 앞걸어 한길 긴뜨기, 앞걸어 한길 긴뜨기, 다음 세 코 하나, 둘, 셋 빼뜨기.
앞 걸어 한길 긴뜨기. 계속 떠보겠습니다. 표시링 걸린 부분 전에서도 빼뜨기 한번 해줍니다. 쭉 뽑아줍니다. 돗바늘로 앞걸어 한길 긴뜨기 뒤쪽에서 한 코 걸어서 매듭 지어줍니다. 그 다음 실 아래로 보내서 숨겨주시면 됩니다. 실이 빠져나오지 않을 만큼 아래쪽으로 숨기고 실이 나온 곳으로 다시 한 번 더 빼줍니다. 완성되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